이천이십이 년 구월 이십육 일 다니엘 백다섯 번째 예심찾기. 오늘 하루 일과를 마무리합니다. 아버지, 오늘은 참 특별한 하루를 보냈습니다. 영어를 배워본 적이 없는 제가 오늘은 새벽부터 지금까지 입, 입에서 영어가 떨어지지 않았습니다. 하루 종일 영어를 읊조렸습니다. 그것도 주기도문을요. 주기도문을 하루 종일 읊조리며 외우며 쓰기까지 했습니다. 참 살다 보니 이런 날도 있네요. 감사합니다, 아버지. 이렇게 배움의 기회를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은 영어로 인해서, 그것도 영어로 하는 주기도문으로 인해서 하루가 행복했습니다. 그리고 다른 것들은 다 평소와 똑같은 일상이었습니다. 저녁에 얼갈이 배추 김치를 담아 위층에 사시는 혼자 계신, 혼자 사시는 분에게 나눔했습니다. 김치가 똑 떨어지고 밖에서 사 먹는 김치는 입맛에 맞지 않아 요즘 식사하기가 아주 곤란했다고 하면서 너무 기쁘게 받아주셔서 주는 제 손이 더 기뻤습니다. 이렇게 주는 것이, 나눔하는 것이 기쁨이 있는 것을 더 많이 나누며 살겠습니다. 잠자리에 듭니다, 아버지. 오늘 밤도 단잠 자게 해주시고 내일 새벽에 잘 일어나게 해주세요. 육체의 피로를 제하여 주세요. 다리의 부종을 빠지게 해주시고 건강 회복시켜 주시옵소서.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